너무 멋있어요.
아, 형이. 아, 오늘의 출근룩입니다. 인세인개러지 스티커 지금 개발 중에 있거든? 요거는 뭐 옷 사면 같이 넣어주려고 첫 번째로 오토바이에 싹 붙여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너 거 아니었으면 안 붙여줘, 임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요 정도 어떠십니까?
명품이네.
아, 그쵸, 그쵸. 그 명품들이 비싼 이유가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어느 정도 넘어가 버리면 티셔츠 뭐 15만원까지 인정. 뭐 기법에 따라서. 근데 그 이상 30만원 넘어가는 건 브랜드 값이거든? 브랜드 값 제대로 올랐다 이 얘기야. 너도 간단한 룩 한번 얘기해주고 가.
트루릴리전의 모자 빈티지샵에서 샀고요.
이 뭔가 스티치 굵직하게 박힌 게 또 트루릴리전 DNA잖아.
그리고 상의도 약간 모자랑 어울리게 빈티지샵에서 산 옷이고, 하체 뚱남들이 좋아하는 하이드아웃.
체형을 다 아우를 수 있는 바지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형님께서 선물해주신 퓨마 에미 콜라보.
그렇지? 푸마 아니고 푸마 새끼야. 푸마. 아, 이게 brand name 제대로 얘기하는 거야. 목걸이 뭐야? 반지가 나버려.
으아!
Insane.
가방도 빈티지샵에서 산, 이건 공짜로 받았어요.
얼마?
많이 사가지고 요즘 이런 빅 백 같은 게 유행한다 해가지고 예뻐 보이더라고요.
아, 누가 방? 브래드 베리.
그래서 프레드 베리 5만원에
야, 예쁜 것 같아. 세월의 흔적을 타면 누리끼리 한 게 약간 올라와서 그지 느낌 날 수 있는데 괜찮다. 맛있게 익었다, 맛있게 익었어.
괜찮더라고. 그리고 여기 안에가 이렇게 가죽으로 돼 있고 체크 무늬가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 주기도 좋다.
잠깐만, 너 형이 준 게 몇 개야? 목걸이, 바지, 신발, 헬멧까지, 스티커까지.
아, 와,
야, 그 팔찌랑 시계 왜 얘기 안 해?
팔찌라시기? 차마 너무 받은 게 많다 보니까 놓쳤습니다. 이런 부분까지.
그 다음에 이거 이 컬러 쉽지 않은 건데 이펙트 무슨 라인이지?
네, 맞습니다.
아시트포 콜라보? 클렌저?
예,
이거 예쁜데 또 우리 준호가 저팔계 느낌으로 끼고 있거든요. 네, 그런 분들 enjoy 하시면 돼. 이제 가세요.
저도 받은 만큼 일하겠습니다.
<laughs> 가지고 와. 아, 이 카메라의 주인은 나야. 이제 형 룩 한번 싹 보고 넘어가야지.
네.
출근룩은 항상 이렇게 간단하게 입는 편이기 때문에 편하게 모자 하나 좀 귀엽게 이렇게 챙 넓게 빠지는 걸로 하나 써가지고 소두핏 제대로 이제 드러낸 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라모랭 제품이에요. 검정색도 있고 이 컬러도 있는데 괜찮더라고. 그리고 이 디자인이 짜치지가 않아. 레이아웃, 아웃라인이 너무 예쁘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티셔츠는 국내에서 손꼽습니다. 바잉하는 샵이, 예, 첵스 다운타운 바잉해가지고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들어와! 예, 컬러웨이 싹 들어가게. 근데 요거는 이제 촬영용. 내가 인세인개러지 제품 살 때 나도 돈 주고 사거든. 촬영용 받은 거라서 요거는 그냥 공짜로 받았어요. 바지는 원래 무릎 위로 올라오는 쇼츠 같은 것도 많이 입긴 하는데 아무래도 좀 힙한 거는 무릎을 덮는 버뮤다 기장이지 않을까. 막 유행이라고 할 거 없이 자기 취향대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릎 위로 올라오는 쇼츠 같은 것도 러너 느낌 내면서 입어주는 것도 나쁘지가 않고요. 무릎 덮어버리는 힙스러운 무드도 가져가 주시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 그 다음에 뭐 액세서리는 요 정도. 최근에 구매한 나이젤 카본 타이맥스 콜라보 제품 요거 또 이제 모드맨에서 샀어요. 할리 데이비슨 방콕 갔을 때 요거 구매하고, 형이 이제 액세서리 추천할 때 추천해줬던 브랜드죠. 노스웍스도 하나 이제 사서 끼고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AGCC. 요것도 이제 액세서리 추천할 때 추천한 건데 평상시에 추천했던 것만 많이 합니다. 목걸이는 인세인개러지 넘버링 콜라보로 해버리고, 그 다음에 마르젤라 내가 정말 많이 쓰는 거 있지, 젠틀몬스터 콜라보 제품. 요 정도 액세서리 풀착장 해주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약간 룩이 풍성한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그냥 기본 티를 입더라도 힙스러운 무드를 내고 싶다면 이런 액세서리를 여름에는 무조건 활용해주시는 게 좋다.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발 얘기 안 했구나. 슈프림 클락스 콜라보야. 졸라게 힙하게 신을 수 있는 요 신발, 이것도 맞돌이에요. 마음에 드시는 사람들은 이것도 출하해도 괜찮다. 여기까지입니다. 야, 오늘 출근 룩도 힙스러운 한 방울 섞어가지고 어려 보이지 않게 하지만 좀 과감하게 표현한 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낙낙한 핏. 아이템 먼저 소개를 해주자면은 모자. 요즘 애들은 좀 올드하다라고 여길 수 있지만 뭐 클래식 하면은 얘는 제이프레스도 빼놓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잖아. 컬러감이 돋보이는 이런 캔버스 모자 하나 딱 써주고, 선글라스는 이런 거 아메리칸 느낌 나는 거 하나 써주고, 니트 이게 탄성력이 굉장히 좋아. Shaggy boom shaggy shaggy 막 이게 가능하단 말이야. 이런 것들도 슈프림 디렉터가 나와서 만든 어레이크 뉴욕이라는 브랜드인데 보면은 슈프림 로고 달려있으면 슈프림 같다라고 느낄 수 있을 만한 느낌이야. 근데 요 로고가 약간 힙스러운 느낌을 낸다라고 해야 될까? 이 로고만 없었다면은 나는 좀 리조트풍으로 클래식하게 풀어냈을 텐데 이 로고가 있으니까 또 이제 못 참죠. 힙스러운 바이브로 맞춰봤습니다. 바지는 카브엠트 바지. 예, 요런 코듀로이 바지가 내가 한 3개가 있어. 노란색으로만. 케이튼, 브룩스 브라더스, 그리고 카브엠트. 여기다가 브룩스 브라더스 제품을 입으면 핏이 안 맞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낭창낭창한 핏인데 밑에가 약간 좀 클래식하게 조여지다 보니까 요것도 같이 낙낙한 핏으로 카브엠트로 골라가지고 싹 그냥 스무스하게 컬러 조합 요 정도면은 뭐 고수 느낌 제대로 나버리자. 신발, 야 이것도 티셔츠에 있는 컬러 가지고 와가지고 싹 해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
정확히 알겠어요.
아, 그럼 됐어. 어떤 느낌인지 알았으면은 이거 싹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내가 진짜 한 가지 이야기해주고 싶은 거, 패션은 내가 맨날 장난으로 try and enjoy라고 하잖아. 이런 모자 2년 전이었으면 나 못 썼어. 나는 이 귀에 닿아야지만 모자를 썼었거든. 근데 이제는 모자를 쓰다 보니까 이런 모자들도 쓰게 됩니다. 오히려 더 장점도 있어요. 예, 안경 같은 거 썼을 때 여기 안경 들어갈 자리를 남겨서 버리는 거잖아. 자, 여기까지. 오늘은 뭐 컬러 조합 거의 미쳤으니까.
여기서 멋있게 뭐 하십니까?
더 뒤지겠어 승현아. 날씨가 왜 이러는 거야? 오늘 또 이제 출근룩 한번 시작하면 될까요? 평상시에 너무 편한 옷들만 입으니까 다음번에는 좀 이제 의도적으로라도 꾹꾹꾹 출근룩 한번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좀 편한 옷 공감을 못 받지 않을까? 거의 뭐 all black으로 맞췄는데 all black은 아니고 컬러 날아가 버린 all black.
이런 거에다가 모자. 이 모자가 짱구형 내 건데 ETC 내가 지난번에 한번 만났었는데 이 모자 너무 예쁘다 어디 거냐 하니까 ETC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발매 언제 돼? 내가 이거 3번 물어봤는데 아직 안 된대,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했다가 이제 발매돼가지고 한번 써봤습니다. 안경 쓰면 좀 약간 개구쟁이 느낌 나잖아. 여자들한테 귀여워 보이고 싶을 때 가끔씩 쓰면 돼. 내 외모가 좀 위협적이다 이럴 때 한번 써가지고 안녕하세요 남자인데요 안녕하세요 개어리 좀 싹 해버리는 거야. 가방은 지난번에 컨텐츠 하면서 구매했던 나일론에 약간 아웃도어 느낌도 날 수도 있고 스포티하게 들 수 있는 이런 drawstring 같은 쉐입을 가지고 있는, 가볍게 들 수 있어야 돼. 이렇게 쉐입이 날렵하잖아. 바지는 또 이제 추리닝 쇼츠고 이거 한번 보여주면 끝이야. 인생 야로지.
블랙이 사실 굉장히 심심해 보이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게 느껴지는 게 아무래도 모자 힘이 크겠죠?
아무래도. 아, 감사합니다.
모자?
아, 모자의 힘과 이게 완전히 블랙이 아니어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여기서 신발까지 블랙으로 쓰면 약간 재미없었을 텐데 컬러 들어가 있잖아.
너무 멋있어요.
아, 형이. <laughs> 형이 임마 스타일 뭐. 야, 이 새끼가 이거 뭐 스타일 이 새끼야.
네.
패션 유튜버 그 댓글 날로 지금 어? 네, 남자는 어쩔 수 없습니다. 남자는 촬영을 하다가도 전체적으로 한번 잡아보실래요?
네.
이 정도 그냥 뛰어가고 뛰어오면 보여. 어때? 일단 편해가지고 이런 룩들만 찾아서 입는 것 같아. 집히는 대로 입고 나와가지고 싹 매칭해버리는 거니까 알아서들 이렇게 싹 해가지고 봐주세요. 오늘은 어떻게 보면은 30대 남자들이 좀 좋아하는 스타일링, 밀리터리 아메카지 기반으로 이렇게 좀 이지하게 많이 입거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내가 평상시에 입는 룩처럼 막 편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막 불편한 룩은 아니다. 이런 링거트 있잖아, 이렇게 싹 들어간 거. 이런 것도 영해 보여가지고 사람들이 꺼리게 되는데 이것도 영해 보이지 않게 한번 스타일링을 해봤어. 생지에다가 반스에다가 쿨하게. 그래서 좀 묵직하게 가려면 구두, 워커 이런 거 들어가면 조금 더 섹시하고 묵직하게 되는데 오늘은 편하게 이 정도로 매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내가 3년 전, 4년 전 때는 이런 스타일링을 꽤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 잘 안 했더라고. 그래도 여전히 지금에도 멋있는 스타일링이다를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 출근 룩으로 선택을 해가지고 한번 싹 입고 왔는데 어떻습니까?
어쩌면 가장 잘 어울리는 <laughs> 느낌이지 않을까.
아, 그치.
멋있어요.
또 수염이 좀 있어줘야 돼, 이런 것들이.
네. 멋있어. 남자다워.
남자다워. 그게 중요한 것 같아.
Let's go, gang!
좀 I love your style! 너 한번 연락해라. 잡아서 족쳐야겠다. 좋습니다. 저는 자유분방, MZ의 자유분방함 카리스마 있게 한번 스타일링 해봤는데 내 채널에서도 요즘에 내가 힙스러운 스타일링을 많이 소개를 하고 하지만 이런 스타일링 좋아하는 친구들이 진짜 많아. 그래갖고 요것도 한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몇 살이야?
23살이에요.
어디 가고 있었죠 지금?
지금 이제 한강 가려고.
한강? 한강 가서 좀 뭐 여자랑 싹 해보려고.
아니.
<laughs> 아, 그런 건 아니고, 아, 오늘 OOTD 제가 찍고 있었거든요.
네네.
출근룩? 오늘 스타일링 한번 싹 이야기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대구에 제가 자주 가는 팔레트라고 있는데, 네, 거기서 이제 직접 만드신 티에다가 이거는 빈티지 샵에서 산 바지.
알아. 바지 얼마에 샀어요?
이거 6만 원인가?
야, 잘 샀다.
네.
느낌 있다. 좋다.
그리고 이건 신발은 미즈노.
이야, 요즘에 또 그 청개구리 기질 가리고 있는 새끼들이 미제는 가지고 그 느낌으로 산 가방 아니야?
이건 가방은 이거 그냥 아크테릭스에.
야, A급 에릭스 빈티지? 그냥 제품?
아니. 네.
얼마예요?
이거 99,000원인가?
빈티지 샀어야지. 빈티지는 5, 6만 원이면 괜찮은 colorway 사는데 왜 그따위 행동을 했어? <laughs> 요 정도 바이브면 미즈노 신고 요 정도 뭐 빈티지 사고 요 정도면 아크테릭스 빈티지로 갔어야지 뭐 하는 거야?
네. 네. 그렇죠.
잘못됐다 상참.
오클리 가방 찾아보고 있는데
아, 그래가 막 아는 친구니까. 헤어스타일링은 뭐 어떻게 나와? 뭐 삽살개 헤어스타일링이 뭐야 이거?
남들 안 하는 헤어스타일 하고 싶어가지고.
멋있다. 모자 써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다.
보세요.
아, 모자 당장 쓰세요. 모자를 써야 간지가 나네. 근데 왜 안 썼어?
아, 쓰겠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아, <laughs> 지금 이것만으로도 상당히, 야, 너무 멋있는데?
맞아요.
오늘 하루 재밌게 노시고요.
아, 감사합니다.
예. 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그대를 좋아했다고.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즘에 또 링거티 하나 또 핫하니까 이틀 연짝으로 나갈 링거티 한번 매치를 해봤습니다. 모자 어제랑 똑같은 거 썼는데요. 또 다른 무드로 연출을 했으니까 오늘 출근룩 또 한번 enjoy 해보셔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토바이 센터에서 일할 것 같은 약간 그 멋진 동네 형 같은 느낌이 날 수도 있고, 여기다 뭐 스케이트보드 들고 있으면 스케이트보더로 바로 돼버리는 거고, 엔지니어 느낌이 살짝 난다 이거지. 메카닉스러움이 살짝 들어가 있는 옷 좋아하는 동네 형, 요 정도? 하지만 순박한, 아, 그건 아니야? 아, 그런 느낌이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키링이랑 뭐 이런 것들, 체인 같은 것도 싹 무심하게 달아줘 버리고, 바지는 물 빠진 거. 야, 이거 라모랭 바지인데 처음 입었거든? 한 몇 년 입은 듯한 이 자연스러운 aging. 내가 찾던 바지인데 이 맛이 제대로 나더라고. 그래서 여기다 싹 하고 이제 반스 국룰, 형이 항상 이야기를 했지, 유행 없고 휘뚜루마뚜루 신을 수 있는 그 checkerboard, 무심한 느낌, 러프한 느낌 주기에 정말 제격인 신발이야. 전체적으로 이제 바지가 딱 봤을 때 빈티지한 느낌이 가득하잖아. 근데 티셔츠도 마찬가지야. 티셔츠도 이 원단 자체가 빈티지한 느낌이 있어. 세탁은 한 20번 정도 한 것 같은데 새 것 같은 그런 제품이어서 너무 만족스럽게 입고 있습니다. 요즘에 너무 꾸꾸꾸가 아닌 느낌으로 되게 남자답게 꾸미고 싶은 날이 있단 말이야. 그럴 때는 이렇게 입는 편이야. 근데 이게 요즘만 그런 게 아니라 몇 년째 그냥 계속 유행 없이 이런 식으로 입어버리거든. 컬러 배색이 들어가는 순간 뭔가 영한 느낌이 있는데 전체적인 무드로 봤을 때 30대인 나도 충분히 즐길 수 있을 만한 스타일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자기한테 맞게 스타일링을 하셔야 돼. 그게 가장 중요하다. 나도 이런 컬러놀이 제대로 온라인 할 수가 있다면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막 날씨가 좋았다가 비가 내렸다가 지랄 브루스 난리를 쳐버리는데 이런 환경에서도 또 이제 살아남아야 되지 않을까. 이번 주 또 출근룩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도 또 열심히 찍어버릴 테니까 하루에 한 번씩 그냥 공 들여가지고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끼끼야 큐.